로이스라는 한 여인이 있었어요. 로이스는 길을 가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잠깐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수근수근 수근수근. 궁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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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시렁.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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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로이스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갔어요. 그러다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결혼을 하고 귀여운 딸을 낳았어요. 끄끄끄끄. 딸의 이름은 유니게였어요. 로이스는 고민이 많았어요. 내 사랑, 귀여운 딸, 어떻게 키우면 될까? 그래, 하나님의 말씀대로 키워야겠어. 이것이 가장 중요하지. 로이스는 딸 유니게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키우기 시작했어요. 유니게, 밥 먹기 전에는 하나님께 꼭 감사기도 해야 한단다. 유니게, 엄마랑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러 가자. 유니게, 엄마와 함께 말씀 읽자. 유니게, 엄마와 함께 예배하러 가자. 유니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엄마를 보면서 자랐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르침도 받고 자랐어요. 시간이 많이 지나고 유니게도 어른이 되었어요. 안녕, 난 유니게야. 그리고 사랑하는 남자를 만났어요. 사랑해, 유니게. 그리고 결혼을 했어요. 유니게는 사랑스러운 아들을 낳았어요. 끄끄끄끄끄. 아들의 이름은 디모데예요. 유니게도 걱정이 많았어요. 이 귀한 아들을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을까? 아, 맞아. 어머니가 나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르쳤지? 유니게는 엄마에게 배운 대로, 엄마가 하는 것을 본 대로 아들 디모데를 가르쳤어요. 디모데야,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 우리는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해. 디모데야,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외워야 해. 디모데야, 이것은 때때로 많이 힘들지만 꼭 참고 견뎌야 해. 하나님께서 힘 주실 거야. 끝까지 포기하지 말자. 화이팅! 디모데는 할머니 로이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디모데야, 어렵고 힘든 친구를 보면 내일처럼 꼭 도와줘야 한단다. 디모데야, 친구들을 미워하지 말고 사랑해야 한단다.
디모데야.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어. 알겠지, 디모데야?
디모데는 엄마 유니게의 가르침대로 성경을 읽고 외우고 말씀대로 살아갔어요. 할머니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때로는 너무 힘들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이 훈련을 다 견뎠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디모데도 어른이 되었어요. 디모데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디모데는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 되었어요. 디모데는 어떤 사람입니까? 디모데요? 디모데는 어떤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 멋진 친구예요. 디모데요? 늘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에요. 디모데는 어려운 친구들을 보고 절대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어요. 힘든 친구들을 항상 도와줘요. 디모데는 친구를 미워하지 않고 늘 사랑으로 품어줘요. 디모데는 나쁜 말 하지 않고 따뜻하고 좋은 말만 해요. 디모데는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믿음의 가정에서 엄마 아빠가 신앙생활 하는 것을 보고 잘 배우며 훈련받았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디모데는 할머니와 엄마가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따라했어요. 디모데는 할머니와 엄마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웠어요. 성경도 읽고 배우고 말씀도 외우고 찬양도 배웠어요. 때로는 이것이 너무 하기 싫고 힘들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것을 신앙훈련이라고 해요. 이렇게 훈련받은 디모데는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친구들도 엄마 아빠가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따라해요. 엄마 아빠가 가르쳐주는 성경 말씀을 열심히 배워야 해요. 암송도 해야 해요. 힘들지만 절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야 돼요. 이렇게 우리가 끝까지 훈련받으면 나중에 멋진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도 칭찬도 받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어요. 열심히 신앙훈련을 받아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친구들, 이번 주일도 구해줘홈즈 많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수요일 활동 꼭 가족들과 함께 참여해 주세요. 그리고 사진과 영상을 찍어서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참여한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드려요. 많이 참여할수록 더 좋은 선물이 있답니다. 그리고 친구들, 토요일에는 드라이브인 울산랜드 행사를 진행합니다. 여기에 온 모든 친구들에게 아주 좋은 선물을 드려요. 자세한 것들은 주보 6면을 꼭 참고해 주세요. 그럼 친구들, 다음 주 토요일과 주일에 꼭 만나요. 그럼 안녕!